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치 않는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우리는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 못하고 가정에서 우리 화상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시간 우리 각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로서 부어주실 수 있는 복된 시간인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이 예배에 참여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도 큰 기쁨과 평안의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 드리시겠습니다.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전능하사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1장, 찬송가 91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하나님의 말씀 시편 121편, 시편 121편, 구약성경 시편 121편, 구약성경 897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897페이지 시편 121편 1절에서 8절까지, 1절에서 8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하나님 앞에 대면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 말씀을 듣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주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한 것처럼 이 시간 우리가 그런 심정으로 주님 앞에서 말씀하심 앞에 주님 우리가 마음을 엽니다. 주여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을 저희들의 온 마음을 열고 우리의 귀가 열려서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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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종을 단에 세우셔서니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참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영혼을 밝히는 빛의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떤 한 중년 부부가 있었는데 한 그 부인이 갑자기 암에 걸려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고 남편이 이제 그 병원에 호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수술에 들어가게 됐는데 수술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의 수속하는 과정이 있죠. 그게 바로 그 보호자가 사인을 하는 겁니다. 보니까 이 수술로 인해서 어떤 일이 발생하더라도 절대로 병원에 책임지지 않겠습니다. 치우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책임지겠습니다 하는 그게 이제 사인을 하는 겁니다. 그 이제 서명란에 사인을 하면서 이 남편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내 사랑하는 아내에게 아내가 병드는 것도 알지 못했고 내가 이 수술하는 이 과정에서 내가 전혀 아무것도 손을 쓸 수가 없는데 내가 무슨 보호자란 말이냐 하면서 울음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이런 일이 있을 때 책임져 줄 수 있는 보호자가 있습니까? 우리가 진정 우리의 자녀들의 보호자로서 자처한다면 우리가 얼마만큼 그들을 보호할 수 있으며 내 인생에 누군가가 나를 책임져 준다면 누가 나의 인생의 보호자란 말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내 인생의 참된 보호자가 누구인지를 찾고 그 나의 참 보호자에게 내 인생을 맡기는 일이 있기를.